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퍼 꿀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닌자 게임. 뭐지? 오, 더블 점프 되네요. 뭐가 있는데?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이렇게 호도도 또. 아야. 뭐지? 저 검 뭐지? 저거 쓸 수 있나? 여기 쓸 수 있네? 여기 되게 좋은 건 많아. 근데 이거 다 사야 되네? 또 돈 써야 돼요, 이거. 로벅스니? 혹시 로벅스야. 하지만 안 쓸 거야. 70 로벅스가 있긴 하지만요, 쓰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은 한번 하고 접을 거기 때문에. 이 닌자 게임 로블록스. 이게 뭐지? 저기 친구들이 싸운다. 우와, 수리검 던져지네. 오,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우와, 내 분신이야, 이거. 분신! 완전히 똑같대. 오, 이거 완전히 똑같은데? 뭐야? 어! 안 돼! 안 돼, 분신아! 안 돼, 분신아. 이건 뭐지? 뭔진 모르겠지만 한번 애들한테 던져볼게요. 오도도도 친구야. 이거 맞아봐. 아, 뭐야. 아, 연마인가봐요. 나 이거 한번 맞아보고 싶다. 이 친구 지금 맘대로 막 싱싱싱 이래가지고, 저 친구 이걸 노렸네. 이 친구, 이걸 노려. 이걸 노려, 이걸 노려. 뭐야, 이거. 여기. 나 어디 들어가고 싶어. 오! 뭐야? 뭐야, 날랐다. 정글? 아, 맵이 바뀌나봐요. 뭐야. 아, 이거. 아, 이 벽체가면 계속 올라갈 수 있네? 저는 에임을 하고 싶기 때문에 그냥 수리검이나 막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꼭 그럴 일은 없어.
꼭 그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건 한마디로 닌자 게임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수리검만 던지고 있을 수는 없다. 없다. 야, 니가 진짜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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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드디어 one kill 했다. <laughs> 예. 얘들아, 나 one kill 했다. 잘했지? 뭐야? 아. 자, 바로 지금 모래 벌판으로 그냥 바로 그냥 가가지고 지금 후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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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루 하러 갑니다. 저 바로 후두루후두루 하러 갑니다. 저쪽이었죠. 맞아요. 저쪽 저 끝나무였어요. 이쪽 나무였어. 맞아요. 이 나무였습니다. 이 나무 뒤로 이렇게 가가지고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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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아, 뭐야, 없네? 저기 자만하고 있는 친구가 한 명 보이는데요. 자만하지 마, 친구야. 자만, no 자만. No 자만. 뭐야. 못 때렸네. No 자만, no 자만, no 자만. 오케이! 방금 이거 여기 위에서 쏘던 친구죠? 나도 가보고 싶다. 저기 어디서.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여기서 뭐가 보였는데요. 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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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여기로 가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점프해가지고 후드로 패기. 올라오고 있니, 친구야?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저기. 자만하고 있는 친구를 없애라. 호두, 호두, 호두. 호두, 호두, 호두. 호두. 왔다. 우두두두두둥 소리. 우두두두둥. 헛! 허! 아, 빨리 맵 바뀌면 좋겠다. 저기 대전한다. 호다다다다다 호다다다다다 호다다다. 뭐야? 아, 분신이었네? 호도독 호도독 호도독. 예, 들어와, 들어와. 저 친구 자만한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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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 뭐야. 아, 저게 AI였어요? 아, 작동을 하긴 하는구나, 저게. 와보세요. 와보세요. 저 지금 AI 탐색하고 있습니다. 빨랑 오세요. 후. 뭐야. 안돼, 바로 죽네. 호도도. 잠깐만, 어디서 온다. 쏜다, 누가. 아, 저기 봤죠? 나 저기 봤어요. 나 저기 봤어요. 나 여기 봤어요. 봤다고요. 아, 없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여기 숨자. 숨어. 여기서 라라라라라. 뭐야? 뭐야? 아! 문신아! 저 새끼 죽여! 문신아! 그럼 저는 일단 애들을 놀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나무, 이 나무 수집했습니다. 이 나무예요. 이 나무. 아니네. 그럼 여기서 애들이 어느 나무에서 수리검을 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눈. 나도 수리검 쏴야지. 한번. 잠깐만, 어디서 수리검 날라오는데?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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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아, 까비. 뭐야, 어디서 수리검 날라와. 저기다. 저기다. 이 나무다, 이 나무다. 이 나무대. 이 나무다. 호도독, 호독. 호도독. 호도독. 호독. 분신아, 튀어. 아, 뭐야, 어디, 이 자식이. 후. 아, 제발. 날라댕겨가지고 수리검 쏘기, 날라댕기면서 수리검 쏘기, 날라댕겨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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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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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댕겨. 난 날라댕긴다, 이 자식아. 난 날라댕긴다. 아, 내 거 뺏어먹지 마. 뺏어먹지 마. 뺏어먹지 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난 그림자를 보고 예측할 수 있다, 이 자식아. 뭐야? 얘네 어디서 싸우는 거야? 뭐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호도. 아! 으, 꿀꿀아. 뭐야?
우리 슈퍼 꿀꿀이가, 우리 전설의 모자를 쓰고 있는 이 슈퍼 꿀꿀이가 그래가지고 이 마법의 목걸이도 쓰고 있고. 아이, 깜놀. 깜짝 놀랐어. 저 자식들. 감히. 아, 왜 또 얘야. 겁나 얄미운 표정을 짓고 있네. 어쨌든 이번엔 한번 1인칭은 어렵겠지만, 뭐야. 오, 이거 날라댕기기도 되네. 날라댕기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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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오도도도. 잠깐만, 맵 바꾼다. 나 방금처럼 머리 박는 데 있어 볼래요. 빨리 머리 박는 데가 있어야 돼. 머리 박아야 되나. 안 돼, 나 빨리! 안 돼! 오, 좋았어. 오케이. 수리검! 여기 뭐야? 뭐 하는 데지? 네, 너무 멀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야. 앙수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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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수리검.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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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저쪽 나무니? 저 나무인가? 저 나무다, 저 나무다. 저 나무다, 저 나무다. 어? 아닌데, 이 나무 맞는데? 뭐야, 왜 사람이 없어? 이 나무 맞는데? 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아, 제발! 아, 피 없어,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나 피 없어. 후! 이것이 바로 진짜 닌자라고 할 수 있다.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무빙하지 마. 야, 이 자식아, 무빙하지 마. 과연 저기 있었던 모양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맞았니? 안녕? 뭐야? 못 죽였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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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호로로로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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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나 피가 없었네? 아, 왜 자꾸 얄미운. 한번 이 대검 써본다. 이게 좋은가? 우와! 오, 꽤 좋다, 이거. 우와! 공속이 좀 느리다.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분신해, 분신! 좋았어. 우와! 우와! 좋았어. 오케이. 아, 아, 아. 역시 호와다, 호와. 와! 뭐야? 호두! 호와! 공중에 떠 있어버리기. 호와! 아! 뭐야, 이거 완전 현실로잖아. 카메라, 아, 카메라 시야 잘못됐다. 아, 일로 와, 너. 네가 방금 나 죽인 놈이죠? 호! 아, 이게 대검 한방컷이구나, 이게. 대검스. 저기, 여기 수리검이다. 수리검 있다. 먼저 저 자식이 여길 발견하게 해야 돼요. 얘들아, 발견해라. 어서 날 발견해라. 어서 날 발견해. 어서 날 발견해. 어서 어서 날 발견해야지. 어? 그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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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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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들어와. 들어와. 와, 이거 꽤 좋네, 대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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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분신이네. 들어와. 아, 0. 와, 8킬. 니 들어와. 니 마. 마! 마! 많이 들어와. 너 올라왔니, 설마? 뭐야? 어디서 뭐가 날라왔는데? 어, 들어와! 우와! 들어와! 뭐가 있어요? 들어와! 튀어야 돼, 이럴 땐! 와, 역시. 아하, 이거 대검 한 방만 제대로 휘둘렀으면. 아, 아깝네. 가자, 일단. 대검 휘두르기.
후, 앙 분신 써버리기. 대검 휘두르기. 대검 휘두르기. 대검 휘두르. 아. 하, 정말로 정말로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 닌자 게임이군. 응, 맞아. 정말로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 닌자 게임이군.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 안돼! 정말 짜증나게 하는 닌자 게임이군. 후, 와우! 니야 대검이다! 야 대검이다! 아, 그치만 대검은 제대로 휘둘러야 좋다. 제대로 휘둘러야 좋다. 안녕 친구야. 제대로 휘둘러야지 좋다. 아, 대검은 제대로 휘둘러야 된다. 그래야지 효능이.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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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박는데, 머리 박는데. 그래, 여기가 박네. 후, 빵, 우, 빵, 땡. 안돼, 내 분신아. 분신 어딨니? 여기 있다. 대검 스윙. 땡. 스윙. 뭐야? 수리검 대결, 수리검 대결 하자는 거예요? 네, 지금 수리검 대결 하자는 겁니까? 이럴 때는 분신을 써놓고서, 야, 지금 수리검 대결 하자는 거냐? 어? 야, 이 자식아, 야, 지금 수리검 대결 하자는 거야? 나도 에임이 꽤 있다고, 나도. 야, 이 자식아, 나도 에임이 꽤 있어. 에임 너무 없는데? 뭐야? 뭐가, 누가 현질러가 있었는데, 방금. 오! 오, 뭐야? 던지지 마라, 던지지 마라, 던지지 마라, 똥!
던지지 마라, 던지지 마라. 원거리 대전은 던지지 마라. 아! 역시 현질러였어. 역시 현질러였어. 분신 바로 그냥 써버리고 뒤로 가는 듯 하면서 뒤로 그냥 바로 튀어버리고 앞으로 가서 뒤로 그냥 바로 피해버리고 옆으로 바로 피해버리고 옆으로 위로 피해버리고 앞으로 점프해가지고 옆으로 피해버리고 앞으로 분신해가지고 튀어버리고 앞으로 가가지고 위로 가서 왼쪽으로 가가지고 앞으로 가가지고 연마 한번 똥 쓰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튀어가지고 앞으로 가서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닭다리 발, 응? 닭다리? 삐. 저 자식이, 이 자식이, 아, 까비, 아, 까비, 아으, 까비, 아으, 까비, 아으, 까비. 아, 아깝네. 아, 참말로 아깝고요. Duty. 앙, dutiful, dutiful. 얘들아, 수리검전 한번 가자, 수리검전. 어? 아, 진짜 이것이 수리검전들을 안 받아주네. 야, 수리검전 가자, 어? 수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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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검. 야, 수리검전 가자, 어? 뭐야, 누가 수리검 쏴. 저기 저 보라색, 보라가 지금 저기서 수리검을 쏩니다. 그럼 보라보라를 이걸로 쉥! 아, 내 대검. 아, 진짜 저 보라보라. 아, 저 보라 색깔 저거. 다시 간다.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 이 자식이 어디 까피고 있다. 어? 저 기본캐 빡빡이한테 졌다고 내가? 어? 저기 있다. 수리검, 수리검. 야, 일로와. 일로와. 네가 바로 이제 내 목표야, 이 자식아. 요, 뽕! 목표는 꼭 잡는다. 뽕! 분신에서 쓰고 난리 났다, 지금. 잠깐만, 잠깐만, 저기 누구 있니? 후! 어! 안 돼, 분신아! 분신술! 화또! 아, 진짜. 이 이름 무슨 뜻이지?
일이 무슨 뜻일까? 어쨌든 그냥 가자. 오도도도도! 아, 이제 한, 뭐, 네, 오늘은 어쨌든 뭐, 지금 닌자 게임이었고요. 한번, 그, 설명창에 이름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플레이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블록스 플레이 검색창에서 이 게임에 제가 그 설명창에 쓴 걸 적어주세요. 그러면 이 게임이 나올 거예요. 그럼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를 가져오도록 할 거니 그럼 다음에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안녕.